죽은 자들의 홀에 도착한 아라곤 일행. 그 순간
Who enters my domain?
음침한 목소리와 함께 등장하는 죽은 자들의 왕, 그와 함께 죽은 자들의 군대도 모습을 드러냅니다.
I summon you to fulfill your oath.
None but the King of Gondor may command me.
죽은 자들의 왕은 아라곤이 들고 있는 검이 부러진 나르실을 다시 벼려 서쪽의 불꽃이 되어 돌아온 왕의 검이란 걸 모르고 있었죠.
Was broken.
왕의 후계자란 걸 몸소 보여준 아라곤. 이실두르의 후계자로서 자신을 위해 싸우면 맹세를 이행하는 것으로 인정해주겠다 말합니다. 그러나 죽은 자들의 왕은 이 말을 믿지 않는지 알 수 없는 웃음만 남기고 군대와 함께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끝까지 자신이 약속하겠다며 소리치는 아라곤. 그때 홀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아무런 소득 없이 빠져나온 아라곤. 그의 눈에 보이기 시작한 것은 움바르 해적들한테 공격당하는 펠라르기르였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절망하는 아라곤. 그때 스산한 기운이 느껴지고 죽은 자들의 왕이 아라곤 앞에 섭니다.
We fight.